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사월 십이일 오늘의 마감 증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대 증시 보합권 중심의 상반된 흐름을 보이며 마감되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지만 코스닥은 반대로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어요. 삼 거래일 동안 양봉이 확인이 됐었는데 다시금 음봉, 음봉이 좀 보인 하루였습니다. 오늘 코스닥, 코스피 뭐 같이 좀 도합적으로 특징적인 모습이라고 하면은 결국은 또 이차전지 변동성이죠. 오늘 이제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최근 시장을 상승하던 이차전지 수-, 이차전지 관련주 속에서도 우리가 굉장한 대형주라고 불리우는 종목들의 변동폭이 확대된 하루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좀 종목 차트를 보면은 에코프로가 오늘 십육 점 칠팔 퍼센트 하락, 뭐 그래도 오일선 위에서 마감이 되긴 했네요. 에코프로비엠이 육 점 이팔 퍼센트 하락, 이것도 오일선 위에서 마감이 되기는 했는데, 여튼 해당 종목들이 약세를 보이니까 코스닥에서는 낙폭이 보다 좀 더 확대된 모습이 아니었나라고 판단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좀 긍정적으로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clears throat> 이 에코프로 형제들에서 나온 자금들이 아예 주식시장 밖으로 이탈이 된 게 아니라 다른 업종으로 이렇게 좀 순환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셀트리온 같은 바이오 관련주도 그렇고, 자동차, 전장부품 관련주로도 그렇고, 뭐 일부 이슈를 좀 가진 조-, 업종들도 좀 있긴 있죠. 진단키트라던가 등등. 이런 식으로 좀 자금이 분배가 되다 보니까 오히려 주식시장에서는 지-, 코스닥 지수는 빠졌지만 나쁜 흐름은 아니었다. 오히려 계좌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비유를 하면은 지수는 빠졌지만 계좌는 올라간 그런 흐름이 좀 아니었나라고 저 같은 경우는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는 주요 이벤트라고 불릴 수 있는 미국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 시장의 전망을 좀 살펴보면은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오 점 일 퍼센트를 예측하고 있어요. 사, 삼월 달에는 육 점 영으로 발표가 됐는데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예측하고 있네요. 그리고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가 이제 오 점 육 퍼센트, 오 점, 그 지난달이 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영 점 일 퍼센트 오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어, 오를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시장에서는 이제 연준은 기본적인 씨피아이보다 근원 씨피아이에 보다 주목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시장이 그거를 당연히 알고 있는데 근원 씨피아이가 오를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전망하고 반영이 되어 있다라는 표현도 어, 틀린 부분은 아닐 것 같거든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지금 씨엠이 페드워치를 확인해 보니까 금리 인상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량이고 동결 확률이 삼십 퍼센트, 즉 금리 인상을 지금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씨피아이 좀 자세히 우리가 들여다본다고 하면은, 자, 이게 지난달에 발표된 이월 씨피아이예요. 삼월 달에 발표된 이월 소비자 물가지수. 사실상 근데 이제 음식과 에너지를 배제시킨 근원 씨피아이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판단이 드는데, 특히나 오펙 플러스의 감산 영향으로 지금 국제유가가 빠르게 반등 급등을 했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에너지는 이번 달의 모습보다는 앞으로 향후 전망에 대한 해석이 보다 중요하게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동시에 거기에 따른 중고차도 우리가 함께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하락을, 씨피아이 하락을 견인하는 데에 있어가지고는 중고차도 계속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이제 지난번 거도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삼 점 육 퍼센트 하락이 확인되는데, 이제 국제유가가 올라가면은 결국 기름값이 올라간다는 거고, 전기차 수요, 내연기관차 수요 하락, 전기차 수요 증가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기존적인 중고차 시장은 전기차보다 내연기관차가 많을 거잖아요. 그럼 이게 가격이 더 하락할 수 있는 원인이나 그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할 수, 될 수 있을 것이냐, 이렇게도 우리가 일 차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두 번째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부동산, 주거 렌탈 관련된 내용인데, 지금 상업부동산 시장이 좀 암울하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어, 상업용 부동산 시장 침체가 긴장감을 키우고 있다라는 보도들이 좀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팬데믹 이후에 상업용 부동산의 활용도가 여전히 낮다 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고, 공실률이 높아지면서 가격은 크게 떨어졌다. 이런 내용들이 꾸준히 나왔음에도 아직 주거 비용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사실 보이진 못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이 좀 노출이 많이 되면서, 어, 어느 정도 하방 압력에 좀 기여를 할 수 있을까? 해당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좀 우리가 또 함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씨피아이가 원래 금리 인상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을 때는 씨피아이가 둔화되는 게 호재였는데, 지금은 다양한 경기 지표들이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경기 침체에 좀 우선적으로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분위기도 사실상 다들 인지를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 상황에서 씨피아이가 못 나오면은 경기 둔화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인지를 할 것이냐, 아니면 씨피아이는 아무래도 물가랑 가장 직결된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도 씨피아이 하락하는 걸 호재로 받아들일 것이냐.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물가 하락을 호재로 받아들일 확률이 높다, 높겠다라고는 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해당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어떻게 좀 반응을 하고 어떻게 해석하는지 여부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감 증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